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구독자님들 그리고 미래의 구독자님들, 저희는 이번에 교토에서 사박 오일 일정을 끝내고 이제 오사카로 출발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Dancing kind of weather back together like I wasn't into. Thought I was doomed, but I moved through the heartache mood. I don't care what you do. I'm happier than ever, so much better without you, without you, without you.
라라부부.
오사카역에 도착했습니다. 교토에서 삼십 분 걸렸어요. 다이마루랑 호텔 그란비아 사인이 바로 보이네요. 절로 나가보겠습니다. 이 중간층에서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로비층으로 내려갔다가 리셉션이 위치한 십구 층으로 다시 올라가야 합니다. 한번 같이 가볼까요? 지금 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고요. 바로 옆이에요. 이거보다 쉬울 순 없죠? 낮 시간이라 리셉션이 매우 붐볐는데 그래도 굉장히 빨리 줄이 빠지네요. 이십삼 층입니다. 옷장은 들어오자마자 있고요. 슬리퍼 있고, 방은 확실히 교토보다 작죠? 많이 작네요. 룸 업그레이드를 좀 하려고 그 방이 있는지 물어봤는데 완전히 full booking이라서 돈을 더 내고서도 업그레이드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할 수 없죠 뭐. 일반적인 일, 아, 일본 비즈니스 호텔 크기인 것 같아요. 기본 룸. 교토랑 오, 아, 후쿠오카 쪽이 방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항상 보면. 오사카, 도쿄는 조금 작아요. 그래도 그란비아 계열이 대부분 방이 깨끗하니까 개인적으로 청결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위치. 첫 번째는 위치죠. 여기도 지금 오사카 스테이션이랑 완전 붙어서 많이 편리할 것 같아요. 지금 룸 세이프가 아직 안 보이는데 미니 냉장고, 드로어 두 개 있고, 아이고, 이건 안 열리네요. 물 두 병. view는 시원합니다. 뭐 있을 건 다 있고 자그마하지만 그래도 며칠 바쁘게 다니기는 나쁘지 않을 오사카 호텔 그란비아 우메다역 지점이었습니다. Hallway 깔끔해요. 복도는 넓네요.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보이는 vending machine이 기린 맥주 vending machine이에요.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놀러오는 일본 도시 중 하나죠? 오사카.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은지, 얼마나 재밌는지 이번 여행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브이로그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하철을 이용해서 난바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도톤보리는 십사 번 출구를 이용하라고 나와 있네요. 역시 유명한 곳이에요. 그쵸? 오사카 감성이 팍팍 느껴지는 이런 거대한 간판들이 즐비한 그런 걸 찾으시면 도톤보리로 오시면 됩니다. 어느 방송이나 tourist들이 오사카를 보여줄 때 꼭 올 수밖에 없는 곳이 도톤보리인 것 같아요. 저희 글리코 상 앞에서 사진 찍기는 뭐 당연 전 세계인의 필수 코스인 그런 곳이죠. 뭘 딱히 안 해도 그냥 여기 와서 걸어 다니고 구경만 해도 재밌어요. 북적북적한 것이 왠지 한국의 명동 같기도 하고. 저기 정면에 스타벅스 사인이 보여서 일단 구경을 좀 해야 되겠죠?
호지차도 있어요. 음, 저런 거는 미국에도 없고 일본 와야 있을 것 같은데요. 도쿄 로스트. 컵 이런 거는 아주 뭐 일본 느낌이 팍팍 나는 애들은 별로 없어 보이고 오사카 에디션 있네요. 저거 좀 귀엽다. 다코야끼 이런 거 있고. 음, 조금 생뚱맞긴 한데 곰인형 있고요. 음, 네, 이 정도입니다. 아주 뭐 구매 충동이 생길 정도는 아닌데요.
다시 밖으로 나와서 이 오사카의 간판들을 좀 구경하면서 잠시 걸어보려고 합니다. 재밌는 간판들이 많아요.
이 친구 옆에서 왠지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Never switch on your chick, that's on bitch code. Catch a trick, fry 'em up in that Crisco. Fuck the grid, I'ma dip to a flip phone. On the splits, every lick is a shitload. Throw a fit, blow a kiss, I'm in bitch mode. Got some ice on my
갑자기 다, 배가 고파져서 저녁 먹기 전에 일단 다코야키부터 하나 먹어야죠. 보니까 뭐 열 피스 파는데 두 피스 파는데 여러 집 있고요. 저희는 이 집이 맛있어 보여서 여섯 피스짜리 한번 사봤습니다. 여섯 피스에 오백 엔. 가격도 참 괜찮아요. 잘 먹겠습니다. 야, 아, 근데 다코야키 드실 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무지 뜨거워요. 한 입 확 넣었다가 대형 사고 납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좀 살짝 식혀서 드시는 게 전 안전한 것 같아요. 야, 확실히 맛은 있네요. 문어도 크고 야들야들해요. 바로 만든 거라. 오백 엔의 행복.
오늘의 저녁 식사는 복집입니다. 후구 쿠지라. 오사카가 복도 유명하대요.
맛있겠죠?
이 집은, 어, 복집 치고는 가격이 뭐 좀 가성비 있게 나오는 편이고 양이 좀 많았습니다. 저희는 팔천팔백 엔짜리 코스로 이 인 시켜서 먹었는데 저는 솔직히 양이 좀 너무 많았어요. 어, 양이 많은 게 나쁜 건 아니겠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다녀본 일본식 좀 정갈함 이게 조금 떨어지는 집이에요. 양은 많아서 그건 좋았고요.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저희 아라시야마로 돌아가요. 교토에서 일 박을 더 할 것을 오사카 일정이랑 어, 여러 가지로 좀 겹치는 게 있어가지고 내일은 아라시야마로 갑니다. 굿모닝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여섯 시예요.
타니마치 라인에서 텐마바시역에서 내렸습니다. 저기 바로 오사카 성이 보이네요. 목이 좀 말라서 로손에서 음료수 하나 사봤어요. 그런데 음, 좋게 말하면 안 달아서 좋다. 조금 나쁘게 말하면 좀 닝한 맛이다. 그런 느낌? 시원해서 좋습니다. 어린이들 퇴근길인가 봐요. 아, 귀여워. 어, 씩씩하게 잘도 걸어나가네요. 어, 줄 맞춰가는 거 좀 봐요. 아, 저렇게 꼭 보면 이렇게 뒤쳐, 뒤처지는 친구들 있어요. 귀여워. 제 개인적 습-, 습관일 수도 있겠는데요. 저는 항상 제 위치가 어딘지 한번 보고 들어가는 걸 좋아합니다. 성벽, 성벽처럼 이렇게 물로 예, 쌓여져 있는 게 기본적인 일본 성 스타일이죠. 음, 오케이. 저희는 이쪽 entry point가 지금 몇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우측으로 가보겠습니다. 오사카 성 자체가 다시 복원한 거라 갈까 말까 하다가 사실 이번 여행에도 원래는 안 가는 스케줄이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백화점 쇼핑하기는 아깝잖아요. 어디 간단하게 갈 거 없나 생각하다 보니까 오사카 성이 안 가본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왔습니다. 여기도 좀 많이 걷고 싶은 날 산책 코스로 잡고 오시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위치가 어, 그렇다고 아주 떨어져 있는 건 아니라 올만합니다. 꽤 높아요. 우리 엘리베이터 탈, 탈까요?
어, 오사카성 내부는 층층이 관람하게 되어 있고요. 어, interesting 합니다. 특히 저 맨 꼭대기층 전, 전망대가 시원하고 좋았어요. 그런데 여름에는 여기 에어컨이 안 나오는 것 같죠?
그러게요.
어, 엄청 더워가지고.
엄청 더웠어요.
예, 예. 한여름에는 좀, 글쎄, 한여름에는 에어컨을 틀어주려나? 아무튼 그랬고요. 크게 기대 안 해서 그랬는지 저희는 괜찮았습니다. 역에서 도착해서 대략 지금 걸어오고 보는 것까지 한 1시간 걸렸는데요. 음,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는 건 아니니까 한번 오사카에 오신다면 오사카 성도 코스에 넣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쇼핑하러 갈래요. 오늘 하루 종일 잘 보고 다녔습니다. 어, 이제 좀 시원해지네요. 어, 아까 낮에 잠깐 너무 더웠어요. 신사이바시 다이마루에 왔는데요. 쉐이크쉑 버거가 보입니다. 반갑네요. 여기가 매장이 좀 큰 것 같아서 일부러 한번 와봤어요.
인벤토리도 많고요. 원하는 디자인의 사이즈 다 있어서 쇼핑 잘했습니다. 예쁜 거 많아요.
여기 신사이바시 다이마루 백화점이 좀 거대합니다. 그리고 팔코랑 이렇게 아예 같은 층으로 넘어 다닐 수 있게 연결되어 있어서 비 오는 날 혹시 오사카 일정 걸리신데 뭔가 쇼핑하시고 싶으시면 여기도 괜찮아요. 백화점 구경 잠깐 하고 상점가 그냥 구경하려고요. 뭐가 참 많아요. 모토무라 규카츠. 이 집이 여러 지점이 있어요. 오사카에도 그렇고 도쿄에도 몇 군데 있고. 저희 남바 쪽에 있는 지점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메뉴를 잠깐 볼 수 있어서 뭐 시킬까 하고 보고 있습니다. 배가 고파오네요. 밥 한 그릇은 추가해도 무료라고 합니다. 음식 오더하고 굉장히 스피드 있게 가져다 주십니다. 음, 맛있겠어요. 조금 더 구워야 되겠죠? 줄 설 만큼 맛있습니다. 규카츠 한 장짜리가 아주 배고프지 않으시다면 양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배고프면 저도 한 장 반짜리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호텔로 돌아가서 쉬어야 되겠어요. 오늘 하루가 깁니다.
Without you, without you, happier.